여러분, 혹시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본 적 있으신가요? 수십 년간 애써 모아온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 자금이 무려 200년이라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간 미국의 오래된 외교 정책 하나 때문에 예상치 못한 격랑에 휩쓸릴 수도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언뜻 들으면 너무나도 동떨어져 보이는 두 가지 주제일 겁니다. 19세기 초반에 선언된 아득한 과거의 외교 독트린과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며 준비하는 미래의 경제적 안정이라니요. 도대체 이 둘 사이에 어떤 연결고리가 존재한다는 말일까요? 과연 우리의 은퇴 후 삶이 이처럼 먼 과거의 정치적 선언에 영향을 받을 수 있을까요? 놀랍게도 이 두 지점은 생각보다 훨씬 더 단단하게 묶여 있습니다. 최근 전 세계를 다시 한번 들썩이게 만들었던 한 정치인의 발언이 있었죠. 바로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다시금 소환해낸 먼로 독트린입니다. 이 이름, 아마 역사 교과서에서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1823년 제임스 먼로 대통령이 선언했던 바로 그 외교 원칙 말입니다. 그런데 왜 21세기의 한 복판에서 그것도 세계 경제와 정치의 흐름을 좌우하는 미국의 전직 대통령이 200년도 더 된 과거의 독트린을 다시 언급하며 부활시키려 하는 걸까요? 단순한 과거를 향한 향수나 정치적 수사에 불과한 것일까요? 아니면 실제로 미국의 대외 정책에 심각한 변화를 예고하는 전조일까요? 이 질문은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없는 우리 모두의 미래가 걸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과연 이 먼로 독트린이라는 오래된 개념은 무엇이며 왜 지금 이 시점에 다시 주목받고 있는 것일까요? 그리고 이 독트린이 다시금 미국의 외교 정책의 핵심 축으로 자리 잡게 된다면 우리 각자의 삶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특히 우리의 노후 자금은 이러한 변화의 물결 속에서 과연 안전할 수 있을지 심각하게 고민하고 미래를 대비해야 할 중요한 시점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는 먼저 먼로 독트린이 과연 어떤 역사적 배경 속에서 탄생했고 어떤 내용을 담고 있었는지 그 원본의 의미를 되짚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200년 전의 그 선언이 오늘날 어떤 모습으로 재해석되고 있는지 이해하려면 과거 이 뿌리를 정확히 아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다음 이야기에서는 그 역사의 문을 활짝 열어보겠습니다. 네, 그럼 먼로 독트린의 역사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지금으로부터 200년 전 1823년의 세계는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지 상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당시 유럽은 나폴레옹 전쟁의 격랑이 겨우 잠잠해진 직후였. 오랜 전쟁으로 피폐해진 왕국들은 다시금 세력을 규합하며 과거의 영광을 되찾으려 안간힘을 쓰고 있었답니다. 특히 이른바 신성동맹을 맺은 러시아, 오스트리아, 프로이센 같은 보수적인 군주국들은 자유주의 물결을 경계하며 유럽 대륙은 물론 그 너머의 신대륙까지 자신들의 영향력 아래 두려는 야심을 품고 있었. 그때 아메리카 대륙에서는 스페인과 포르투갈로부터 독립한 신생 공화국들이 막 태동하던 시기였습니다. 브라질, 멕시코, 콜롬비아 등 수많은 나라들이 피 흘려 자유를 쟁취했지만 이들의 독립은 아직 위태로운 상태였죠. 유럽 강대국들이 언제든 다시 군대를 파견해 이들을 재식민화하려 들지 모른다는 불안감이 팽배했습니다. 실제로 러시아는 알래스카를 넘어 태평양 연안으로 세력을 확장하려는 움직임을 보였고, 스페인 역시 잃어버린 식민지를 되찾으려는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있었죠. 이러한 국제정세 속에서 당시 미국의 제5대 대통령이었던 제임스 먼로는 중대한 결단을 내리게 됩니다. 아직은 신생국이었던 미국이 감히 유럽의 강대국들을 향해 던진 경고의 메시지, 그것이 바로 먼로 독트린의 핵심이었죠. 이 선언은 크게 세 가지 중요한 원칙을 담고 있었는데요. 첫째, 미국 대륙은 더 이상 유럽 열강의 식민지 개척 대상이 될 수 없다는 비식민화 원칙이었습니다. 이는 유럽 국가들이 아메리카 대륙에 새로운 식민지를 만들거나 기존의 식민지를 확장하는 것을 절대 용납하지 않겠다는 단호한 선언이었. 둘째 원칙은 유럽 열강은 미주 대륙의 신생 독립국들에 간섭해서는 안 된다는 비간섭 원칙이었습니다. 당시 독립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불안정했던 라틴 아메리카 국가들이 다시 유럽의 지배를 받게 될 가능성을 원천적으로 차단하려 한 것이죠. 미국은 이들 신생국들이 스스로의 운명을 개척해 나갈 권리가 있음을 강력히 주장하며 유럽 세력이 이들의 내정에 개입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겠다고 못 박았습니다. 이는 미국의 영향력을 미주 대륙 전 반으로 확장하려는 의도도 내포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셋째, 미국은 유럽의 정치 문제나 기존 식민지에 간섭하지 않겠다는 상호 불간섭 원칙이었습니다. 얼핏 보면 미국의 양보처럼 들리지만 이는 사실상 유럽 열강에게 너희는 아메리카에 간섭하지 마라, 그러면 우리도 유럽에 간섭하지 않겠다는 메시지를 던진 것이나 다름없었죠. 즉, 아메리카와 유럽을 서로 다른 영향권으로 분리하자는 양대륙 분리주의를 천명한 셈임. 당시 미국의 국력으로는 유럽 전체와 맞서기 어려웠기에 이러한 외교적 선언은 미주 대륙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한 현명한 전략적 선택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먼로 독트린은 당시로서는 미국이 감당하기 어려운 규모의 야심찬 선언이었습니다. 실제로 이 독트린이 효력을 발휘할 수 있었던 데에는 영국 해군의 암묵적인 지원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분석도 많죠. 영국 역시 스페인 세력이 부활하여 라틴 아메리카의 무역시장을 독점하는 것을 원치 않았기 때문에 미국의 선언을 지지하는 입장이었거든요. 이렇게 먼로 독트린은 젊은 미국이 세계 무대에 던진 첫 번째 강력한 외교적 메시지였고, 이후 200년간 미국의 외교 정책 기조를 형성하는 데 지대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렇다면 200년 전 미약했던 미국이 아메리카는 아메리카인의 것이라고 외쳤던 이 선언이 오늘날 미국 우선주의를 표방하는 트럼프 전 대통령에 의해 다시 소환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과연 먼로 독트린은 그저 과거의 유물일까요? 아니면 21세기에도 여전히 유효한 혹은 새롭게 해석될 수 있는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는 걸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먼로 독트린이 현대에 어떻게 재해석되고 이것이 우리의 삶에 어떤 경제적 파장을 가져올지 더욱 심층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는 먼로 독트린이 200년 전 젊은 미국이 세계 무대에 던진 야심찬 외교 선언이었고, 이것이 어떻게 미국의 외교 정책 기조를 형성해왔는지 면밀히 살펴보았죠. 이제 우리는 그 중요한 질문에 답할 때가 왔습니다. 과연 21세기 트럼프 전 대통령에 의해 다시금 소환된 먼로 독트린은 그저 과거의 유물에 불과한 걸까요? 아니면 현대 우리의 삶, 특히 애써 모은 소중한 노후 자금에까지 예측 불가능한 거대한 파장을 일으킬 만큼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는 걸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이러한 먼로 독트린의 부활이 가져올 수 있는 경제적 파급 효과와 함께 국제 질서의 근간을 흔들 지정학적 격변까지 심층적으로 들여다보겠습니다. 먼저 경제적 관점에서 이 미국 우선주의 기조가 불러올 변화들을 구체적으로 생각해 볼까요? 먼로 독트린의 부활은 곧 고립주의와 보호무역주의의 강화를 의미하며, 이는 전 세계 무역의 흐름을 뿌리부터 뒤바꿀 강력한 파고가 될 수 있죠. 미국이 자국 산업을 보호하겠다는 명분으로 수입품에 높은 관세를 부과하거나 특정 국가 상품에 대한 수입 제한을 강화한다면 당장 우리 눈앞에 펼쳐질 변화는 바로 관세 장벽의 높아짐일. 이는 외국산 제품의 가격을 올리고 결국 소비자들은 더 비싼 값을 치러야 하는 상황을 맞게 되겠죠. 예를 들어 해외에서 생산되어 들어오는 스마트폰이나 자동차 부품 가격이 상승한다면 최종 소비재 가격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될 겁니다. 이러한 보호무역주의는 글로벌 공급망을 완전히 뒤흔들 수 있습니다. 기업들은 비용 효율성을 최우선으로 삼아 전 세계 각지의 생산기지를 분산시켜 왔지만 자국 우선주의가 강화되면 공급망을 자국 내로 회귀시키거나 정치적으로 우호적인 국가로 옮기려는 움직임을 보일 겁니다. 이것이 바로 리쇼어링 혹은 friendshoring이라고 불리는 현상이죠. 제조업 기반이 약화된 국가들에게는 새로운 기회가 될 수도 있겠지만 전 세계적으로 보면 생산비용 상승, 공급망 비효율성 증가, 그리고 특정 품목의 공급 부족 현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반도체나 핵심 부품처럼 특정 국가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산업들은 이러한 공급망 재편 과정에서 더욱 큰 타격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게다가 이러한 고립주의는 전통적인 동맹국들과의 경제적 갈등을 심화시킬 가능성도 높습니다. 미국이 자국의 이익을 최우선에 두면서 동맹국들에게도 무역 장벽을 높이거나 특정 경제 정책에 대한 협력을 강요한다면 국제적인 경제 협력 체제는 약화될 수밖에 없고, 이는 결국 세계 경제 성장률의 전반적인 둔화로 이어지며 특정 산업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글로벌 시장의 불확실성을 크게 증폭시킬 겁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거대한 경제적 지진은 우리 개인의 투자 포트폴리오에는 어떤 현실적인 영향을 미칠까요? 주식시장은 가장 먼저 민감하게 반응하는 곳이죠. 보호무역주의 강화는 수출 중심 기업들에게는 명백한 악재로 작용할 수 있고, 글로벌 공급망 재편은 특정 기술주나 제조업 주식의 가치를 크게 흔들 수 있습니다. 반면 자국 내 생산을 강조하는 정책이 펼쳐진다면 관련 국내 기업들의 주가는 일시적으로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시선을 돌려 지정학적 관점에서 먼로 독트린의 부활이 가져올 파장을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이 미국 우선주의를 내세워 자국 이익에만 집중하고 기존 동맹 체제에서 발을 빼려는 움직임을 보인다면 국제 질서는 격변을 맞이할 수밖에 없겠죠. 예를 들어 북대서 양조약기구, 즉 나토와 같은 전통적인 군사 동맹의 결속력이 현저히 약화될 수 있습니다. 미국이 동맹국들에게 더 많은 방위비 분담을 요구하거나 심지어 안보 공약을 축소하려 한다면 유럽 국가들은 독자적인 안보 역량을 강화하거나 새로운 동맹을 모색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한반도와 동아시아에서도 한미동맹, 미일동맹의 역할과 형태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이 제기되며 이는 전체 지역 안보의 큰 틀을 흔들 수 있는 중대한 사안이 될 겁니다. 이러한 미국의 역할 축소는 국제 질서의 공백을 만들고 패권 경쟁을 더욱 심화시킬 겁니다. 미국이 주도하던 국제 질서가 흔들리면 중국이나 러시아 같은 다른 강대국들이 영향력을 확대하려 할 것이고, 이는 세계 곳곳에서 지역 분쟁의 가능성을 키울 수 있습니다. 중동, 동유럽, 남중국해 등 이미 갈등의 불씨를 안고 있는 지역들은 예측 불가능한 사태로 인해 더욱 불안정해질 수 있겠죠. 지정학적 불안정성은 곧 경제적 불확실성으로 직결됩니다. 전쟁이나 분쟁의 위협은 유가와 원자재 가격을 급등시키고 해상 운송로를 위협하며 글로벌 물류 시스템에 막대한 혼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이러한 지정학적 리스크 앞에서 극도로 보수적인 태도를 취하게 될 것이고, 이는 신흥시장으로부터 자금 유출을 가속화하거나 전반적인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는 결과로 이어질. 결국 국제 정세의 변화는 단순히 뉴스 헤드라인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투자한 주식의 가치, 보유한 부동산의 가격, 그리고 궁극적으로 우리의 노후 자금에 직접적인 파급 효과를 미치게 되는 먼로 독트린의 부활은 200년 전의 낡은 이념이 21세기 글로벌 경제와 지정학을 뒤흔들고 그 파고가 결국 당신의 은퇴 후 삶의 안정을 직접적으로 위협할 수 있다는 냉엄한 현실을 마주하게 합니다. 개인의 노후 자금이 거시적인 국제 정세와 얼마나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지 그 예측 불가능한 상호작용의 심각성을 이제는 깨달아야 할 때입니다. 단순한 정치적 수사를 넘어 이는 우리의 지갑과 미래, 그리고 안정적인 노후를 흔들 수 있는 현실적인 위협이라는 점을 기억해야 할 때입니다. 이처럼 먼로 독트린의 부활이라는 200년 전의 낡은 이념이 21세기 글로벌 경제와 지정학을 뒤흔들고 그 파고가 결국 여러분의 은퇴 후 삶의 안정을 직접적으로 위협할 수 있다는 냉엄한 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개인의 노후 자금이 거시적인 국제 정세와 얼마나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지 그 예측 불가능한 상호작용의 심각성을 이제는 깨달아야 할 때임을 지난 시간까지 살펴 단순히 정치적 수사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는 우리의 지갑과 미래, 그리고 안정적인 노후를 흔들 수 있는 현실적인 위협이라는 점을 기억해야 할 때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 속에서 어떻게 우리의 노후 자산을 지켜내고 현명하게 관리해야 할까요? 역사의 재해석을 통해 먼로 독트린의 본질을 이해하고 고립주의가 시장에 미치는 경제적 지진을 파악했으며 나아가 동맹과 안보의 재편이 가져올 지정학적 격변까지 다각도로 살펴보았다. 이 모든 관점을 종합해보면 먼로 독트린의 부활은 단순히 과거로의 회귀가 아니라 복합적인 미래의 도전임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우리의 삶과 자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거대한 변곡점이며 이에 대한 철저한 이해와 준비가 필수적인 시대가 도래했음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러한 격랑의 시대의 개인 투자자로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정보의 힘과 유연한 사고입니다. 국제 정세의 미묘한 변화를 읽어내고 그것이 경제와 시장에 어떤 파급 효과를 가져올지 끊임없이 분석하는 노력이 필요하겠죠. 특정 국가나 자산에만 집중하기보다는 세계 경제의 큰 흐름을 주시하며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고 위험을 분산하는 지혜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습니다. 마치 안개 낀 바다에서 등대 불빛을 따라 항해하듯 불확실성 속에서도 올바른 방향을 찾아 나설 수 있는 통찰력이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 미국의 외교 정책 변화가 글로벌 공급망을 재편하고 무역 분쟁을 격화시키며 때로는 예상치 못한 지정학적 갈등을 유발할 수 있다는 점을 우리는 이미 경험을 통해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특정 산업의 흥망성쇠를 좌우하고 기업들의 실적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결국 주식시장의 등락으로 이어지게 마련이죠. 따라서 우리는 단순히 주가 지수만 바라보는 것을 넘어 이면에 숨겨진 거시적인 흐름, 즉 미국의 정책 변화가 세계 질서에 미칠 근본적인 영향을 이해하려 노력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노후 자금은 단지 은행 계좌나 증권 계좌에 있는 숫자에 불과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평생을 바쳐 쌓아 올린 노력의 결실이자 미래의 안정과 행복을 위한 소중한 기반이죠. 이처럼 중요한 자산을 지키기 위해서는 눈앞의 작은 수익률에 일희일비하기보다 더 넓은 시야로 세계의 변화를 읽어내는 안목을 길러야 합니다. 예측 불가능한 시대일수록 더욱 신중하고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하며 때로는 과감한 변화를 받아들일 준비도 되어 있어야 할 겁니다. 결국 먼로 독트린의 부활은 200년 전의 낡은 이념이 21세기 글로벌 경제와 지정학을 뒤흔들고 그 파고가 결국 당신의 은퇴 후 삶의 안정을 직접적으로 위협할 수 있다는 냉엄한 현실을 마주하게 하는 순간입니다. 개인의 노후 자금이 거시적인 국제 정세와 얼마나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지 그 예측 불가능한 상호작용의 심각성을 이제는 깨달아야 할 때이죠. 단순한 정치적 수사를 넘어 이는 우리의 지갑과 미래, 그리고 안정적인 노후를 흔들 수 있는 현실적인 위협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과거의 유령이 현재를 지배하고 나아가 우리의 미래까지 바꿀 수 있음을 깨닫게 합니다. 거시적인 세계의 흐름을 이해하는 것이 단순히 지식을 쌓는 행위를 넘어 이제는 우리 각자의 생존 전략이 자 미래를 위한 필수적인 대비책이 되었다는 점을 말이죠. 미국 우선 주의의 그림자가 드리운 세상에서 여러분의 노후는 과연 흔들림 없이 안전할 수 있을까요? 역사의 파도는 멈추지 않고 끊임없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 앞에서 과연 무엇을 준비하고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